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러니 공중뿌리가 많이 나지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분갈이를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 대상은 홍화장이라는 품종이고요. 지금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이 하엽이 많이 지기도 했고 이렇게 공중뿌리가 많이 나 있습니다. 공중뿌리가 나는 이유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화분 속 안에 수분이 부족하거나 물이 부족했을 때 공중뿌리가 많이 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나 이 가장 무서운 거는 이 공중뿌리가 나는 게 이 화분 속 뿌리 상태가 좋지 못하거나 뿌리가 다 죽었을 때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데, 지금 홍화장 같은 경우는 워낙 공중뿌리가 많은, 많이 나는 그런 품종이고, 제가 이 작은 화분에 이 큰 대품을 심어 놨기 때문에 화분 속에 뿌리가 가득 차서 공중뿌리가 많이 날 거라는 예상을 했지만, 생각외로 이렇게 어 제가 분갈이를 한 지가 지금 대략 한 일 년 정도 되거든요. 일 년 정도 되는 기간 동안 이렇게 뿌리가 많이 나 있습니다. 뿌리가 나 있고 화분에 붙어 가지고 이렇게 덕지덕지 된 모습을 볼 수 있죠. 지금 안쪽으로는 건강한 뿌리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아마 이 부분을 다 제거를 한 다음에 세 개의 자리를 잡아 줘야지만 건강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 줄기 상태를 봤을 때는, 이 잔뿌리를 봤을 때는 다행히도 이 깍지 공격의 흔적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면 깍지벌레 흔적이 있으면 이렇게 하얀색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다 제거를 해줘야지만 얘가 자리를 잡을 수 있고요. 이 분갈이 용토의 재질을 잘 보시면 에스라이트를 비율을 많이 높인다는 걸 알 수 있죠. 이렇게 펄라이트나 지금 마사, 이때는 산야초를 쓰지 않았습니다. 산야초는 쓰지 않고 이 세 가지 비율을 많이 넣고 상토를 그때도 많이 넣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상토가 없어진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어, 하얀색 뿌리가 보이죠. 이 뿌리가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라는 어, 증거이기 때문에 서서히 이 기존에 나 있던 그런 하엽이나 공중뿌리는 다 제거를 하고 나서 이 뿌리 정리를 한 후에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럼 뿌리는 어느 정도 제거를 해주고 공중뿌리를 어떻게 제거를 했는지를 보여드리면서 어, 우선 제거 작업을 먼저 해야 될 텐데요. 어, 제가 이 영상을 찍어주는 분이 있다 그러면 다 보여드리겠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제거를 한 후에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홍화장 정리를 마무리한 상태고요. 뿌리는 한 요 정도 남겨놨고, 뿌리를 더 제거를 해주려고 했는데 너무 많이 제거를 하면 몸살을 할 것 같아 가지고 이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공중뿌리 같은 경우도 어, 많이 제거를 했고요. 아마 분갈이를 하고 나서 심어준다 그래도 이, 분, 이 공중뿌리가 한번 나기 시작하면 바로 없어지는 게 아니고 한번, 한두 번 정도 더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분갈이를, 어, 공중뿌리를 완벽하게 제거를 한다 그러면 더, 어, 그 이후부터는 공중뿌리가 나오지 않을 거고요. 중간중간 이렇게, 어, 곁가지가 나오면서 본 목대에 이렇게 붙어있는 줄기들이 있는데, 이런 줄기들이 약간 야를 쳐진다 그러면 제거를 한 다음에 따로 심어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 공중뿌리를 제거하면서 이렇게, 어, 분리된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이 공중뿌리를 다 제거를 했고 이 꽃대 부분이 이렇게 남아 있는데, 이 꽃대를 제거한 부분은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 꽃대 같은 경우는 한 오 센티미터에서 한 칠 센티미터 요 사이에서 잘라줘야지만 나중에 제거를 하기 쉽다라고 말씀드렸죠. 이 지금 꽃대 부분은 지금 어느 정도 말라 있기 때문에 손으로 뽑으면 아마 엄청 잘 뽑힐 겁니다. 이렇게 뽑으면서 제거를 해주면 되고요. 이 상태로 기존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줘, 해줄 예정이고, 이 마지막 화분 아래에 이 배수층을 만들기 위해서 마사를 깔아주는 분들이 있는데, 어, 굳이 큰 화분이 아니면 마사를, 어, 배수층을 만들 필요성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워낙 이 분갈이 용토에 마사나, 어, 피루라이트, 에스라이트와 같은 배수층이 좋은 재료를 쓰기 때문에 굳이, 어, 이런 마사를 아래로 깔아가지고 화분 무게만 무겁게 만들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분갈이를 완료한 후에 어떻게 키워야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홍화장 분갈이가 완료되었는데요. 지금 어떤가요? 어, 약간, 어, 자리를 잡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완벽하게, 어, 균형감이 잡히지 않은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지금 물을 많이 먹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 분갈이를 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굶긴 다음에 물을 주게 되면 잎이 서서히 펴지고, 아마 이 홍화장 같은 경우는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품종이고, 이번 여름에, 어, 공중뿌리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아마 자구가 많이 더 많이 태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 공중뿌리가 나거나 힘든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이 번식에 대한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자구가 많이 나오는데, 경험적으로 봤을 때 아마, 어, 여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자구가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해보고요. 이렇게 쭈글거렸던 잎들이 물을 먹게 되면 어, 잎 지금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일주일 물, 일주일 후에 물을 주는데, 물은, 아, 대략 한, 아, 이십 퍼센트 정도, 흙이 이십 퍼센트 정도 적게 준 다음에 홍화장이 물을 끌어올리는지를 확인한 후에 저면관수로 물을 줄 예정입니다. 이 저면관수로 물을 주게 되면, 어, 전체적으로 골고루 물을 흡수하기 때문에 좋은 효과가 있는데, 양이 많으면 저면관수가 힘들기 때문에, 어, 정말 공중뿌리가 많이 나거나 뿌리 상태가 좋지 못했던 그런 다육이들, 특히 두들레아 같은 경우는, 어, 저면관수를 꼭 해줄 필요성은 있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 분갈이가 완료됐기 때문에 이 홍화장 같은 경우는 이제 서서히 한동안, 한동안 어, 뿌리가 제대로 내리기 위해서 많은 에너지가 필요로 할 겁니다. 어, 이럴 때 자주 건드리게 되면 어, 오히려 이 분갈이를 안 한 게 더 좋았을 그런 어, 결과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분갈이를 하고 나서 자리 이동을 수시로 해주기보다는 한 자리에 그대로 두게 되는 게 좋고요. 이 강한 직광이 내리쬐는 그런 환경에서 어, 화분을 놓기보다는 살짝 어, 그늘진 환경에서 한 일주일 정도 어, 안정화를 시킨다 라고 생각을 하고 한 후에 이 가을에 한 구월 중순 정도에 좋은 자리로 이동을 해도 얘네 이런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자리를 잡기 때문에 큰 문제 없이 가을을 예쁘게 키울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은 홍화장 분갈이, 이, 이 공중뿌리가 많이 나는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분갈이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어, 영상을 남겨보았는데요. 이 홍화장은 워낙 예쁘게 성장하는, 성장하는 품종이고 생명력도 아주 강하기 때문에 혹시 홍화장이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한번 키워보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모습은 어, 십이월 삼일의 모습입니다. 어, 가을 분갈이를 하고 나서 대략적으로 한 이 개월 정도 몸살을 하더니 그 이후부터 조금씩 성장을 하기 시작해서 십이월 초 모습인데요. 참 많은 변화가 있었고 역시 분갈이만 잘해줘도 이렇게 예쁘게 다시 어, 변해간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은 가을 분갈이에 대한 이야기였지만 분갈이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려고 영상은 가을에 찍어 놓은 영상이지만 확인을 하시고 어, 봄에 분갈이를 하거나 겨울에 분갈이 할 때, 어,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공중뿌리가 나는 다육이들, 어, 오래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분갈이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으면 어, 시간이 지나면 줄기가 고사되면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분갈이 시기가 늦었다 그래도 빨리빨리 분갈이를 해줘서 얘네들이 다시 세력을, 음, 세력을 얻어서 풍성한 모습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마음껏 감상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